일. 다미안 데스몬드는 동국의 대기업 데스몬드 그룹 총수의 차남으로 이든 학교에 재학 중이고 나이 육 세, 키 백십 센티미터, 발 사이즈 백칠십이라고 합니다. 이. 다미안 데스몬드의 성우는 후지와라 나츠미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도쿄구울의 무츠키 토오루, 살육의 천사의 에드워드 메이슨, 소년 메이드의 코미야 치히로 등을 맡으셨습니다. 삼. 다미안은 집안의 자부심이 가득한 캐릭터로 같은 학교인 아냐에게 처음엔 짓궂게 굴었지만 이후엔 아냐에게 푹 빠져 콩깍지 씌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 다미안은 아냐와의 첫 만남에서 아냐의 특유의 표정을 봤는데 이후 쪽지 시험에서 아냐보다 높은 점수를 받고 이 표정을 똑같이 따라 해놀렸다고 합니다. 오. 다미안은 벌레를 상당히 무서워하는데 잡는 것은 물론 쳐다보는 것도 무서워하는 것 같습니다. 육. 다미안은 아버지를 대하는 것을 어려워하는데 그런 아버지에게 인정받기 위해 어린 나이부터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라고 하며 최종 목표는 정치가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칠. 작가 피셜 다미안은 원래 아버지인 도노반 데스몬드와 똑닮게 그리려고 했으나 조금 더 잘생기게 그려달라고 요청받아 지금의 다미안으로 디자인된 것이라고 합니다.